그 다음에 5번에 위법성 조각사유. 이걸 딱 보면요. 이제 순진하게 당한 친구들은 5번 틀 다 봅니다. 그럼 이 5번 틀린 친구들은 75가 되는 거야. 75 되는 건데, 자, 봅시다. 요런 거 보세요. 요런 거. 요번에 출제가 얼마나 지금 독하게 내냐면, 기역 판례 모를 수 있어요. 모를 수 있습니다. 생소하잖아요, 이게. 근데 리을 지문이 생소해. 리을이 또. 독특하게 냈거든, 리을이. 자, 그럼 좋다. 기역 니은을 모른다 칩시다. 그럼 니은 볼까요? 니은은 잘 아시는 판례 맞죠, 이거? 당연히 아스팔트 걷어내면 안 되잖아요, 이게. 위법성이 조각됩니까, 이게? 안 되지. 그럼 니은은 일단 틀린 거야. 맞죠? 그러면은 니은 틀렸으면은, 보세요. 니은 틀렸으면은 적절한 걸 골라냈으니까 니은 들어간 자리 다 쳐내야 될 거 아니겠냐고. 맞죠? 적절한 걸 골라라며. 그럼 니은 들어간 거 다 쳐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감사하잖아, 지금. 감사하게도 지금 답이 2번인데. 아, 이걸 틀린 친구들은 절대 고득점 못해요. 100점짜리가요. 100점짜리가 절대 뭡니까? 다 알고 100점 묻는 게 아니다 말이야, 그게. 이제 그런 걸 못한 친구들은 고득점이 안 나와. 내가 그 이야기 했지, 여러분. 85점하고 100점은 실력 차이 똑같하고. 똑같다니까, 그거. 근데 어떤 차이냐? 문제 푸는 차이야. 이런 차이라고? 뭘 볼까요? 넘어가야지. 맞죠? 그럼 디귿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피해자 승낙을 좀 독특하게 문장을 깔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거 판례 강의하면서도 이 질문 조심하라 했거든. 이 승낙은 하더라도 언제든지 자유롭게 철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승낙을 철회했으면 승낙은 끝난 거잖아. 더 이상 하면 안 되지. 그 승낙을 철회한 경우는 승낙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승낙은 이제 철회했는데 뭘 존재하겠어요? 그게. 이게 뒷문장이 또 생소하니까 이것도 뭐지 이란단 말이에요. 이런 기출 질문이 어디 있어요? 없는데. 이런 기출 질문 없어요. 어쨌든 간에 제대로 알고 있는 거 물어보는 거야, 지금 이게. 완전 꿰뚫어야 되거든. 디귿은 맞지요? 그 다음에 리을 같은 거 있잖아요. 보세요. 참 독특하거든, 이게. 여러분 그거 기억나십니까? 우리가 책임 파트의 기대 가능성 이론 있죠. 기대 가능성 이론은요, 그걸 일반화시키는 법조항이 우리 형법에는 없습니다. 심신상실 미약은 있지. 위법성 인식을 법률의 착오로 이야기는 하고 있지. 기대 가능성을 일반화시키는 문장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그건 당연히 고려해줘야 되는 거 맞아, 맞아. 맞거든. 그래서 우리가 기대 가능성 이론을 책임 조각 사유라고 얘기하면서 법에는 없지만 당연히 고려한다 해서 초법규제라는 표현을 썼다고.
그런 표현 썼잖아요. 그럼 우리가요, 이 사회상규란 이 정당행위라는 것이 책에 없는 거 아닙니다. 이 책에 있어요. 책에 있어. 단지 비중을 안 둬서 이게. 근데 정당행위라는 것은 사회상규를 가지고 판단하는데 이 사회상규라는 것이 폭이 상당히 넓지 않습니까? 그 상당히 폭이 넓거든. 그러니까 그 법을 안 만들어도 사회상규란 자체가요, 초법규적인 사회야 이게. 그걸 이제 법제화 시킨 거야, 사회상규가. 그렇기 때문에 법 외적인 기준이 사회상규의 판단 기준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점은 좀 생소하잖아. 맞죠? 그럼 익히면 돼. 아시겠어요? 보시면은 사회상규에 반하지 않는 행위는 국가 질서의 존중이라는 인식을 바탕으로, 이런 문장 많이 들어봤죠? 국민 일반의 건전한 도의감정에 반하지 않는 거 많이 들어봤잖아요. 사회상규 의인데 뭐. 의인데 그 뒤가 생소하지. 초법규적인 기준에 의해서 평가되어서는 안 된다. 평가되어야 됩니다. 사회상규 자체가 기준이 없거든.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뭘 신경 쓰냐고 이걸. 그러니까 이런 것도 틀린 친구들은 75야. 점수가. 아시겠어요? 75밖에 넣을 수 밖에 없어요. 기억은 좀 생소하죠. 그죠? 그 이 판례는 익히시면 돼요. 이건 읽으시고 익히시고 따로 정리해 놓으세요. 아시겠어요? 됐죠? 보면 되겠지, 이거는. 됐죠? 생소하잖아요, 이거는.